대표님, 지금부터 10초 드릴 테니까 맥가이버팩토리 소개 부탁드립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 맥가이버 팩토리는요, 어렵게 시작을 했습니다. 혼자 시작을 했는데, 지금 특징을 얘기하라 그랬던가? 죄송합니다. 지금 벌써 8초가 지났네요. 10초가 끝났네요.
예.
야, 메이크업을 좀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너무 쌩얼이잖아. 깜짝이야.
대표님 지금부터 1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맥가이버 팩토리입니다. 다른 여느 회사와는 달리 실전 필드에 있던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훨씬 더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팀장님 금방 전화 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전화가 와서 한 10여 초를 벌었네요. 1분을 갑자기 이렇게 다가오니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35초가 남았네요. 여러분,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하면 항상 내 일처럼, 모두 내 일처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아직도 20초가 남았네요. 1분이라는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다고 느껴지는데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맥가이버, 옛날 어렸을 때 외화에서 보던 맥가이버는 모든 일을 다 해결해내는 해결사였습니다. 여러분, 맥가이버는 해결사입니다. 그런 집단만 모여있는 맥가이버팩토리!
네, 다녀오세요.